황선홍호가 천구백팔십사 년 이후 사십 년 만에 처음으로 올림픽 본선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한국 유이십삼 축구대표팀은 이십육일 카타르 도하의 압둘라 빈 칼리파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아시아 축구연맹 유이십삼 아시안컵 팔 강전에서 신태용 감독이 지휘하는 인도네시아와 이 대 이로 비기며 연장전에 이어 승부차기까지 간 끝에 십 대 십일로 졌습니다. 이날 황선홍호는 인도네시아의 공세에 주도권을 내준 채 끌려갔으며 공수 간격이 넓어 롱패스를 제외한 전진 패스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중원에서 압박 강도도 떨어졌습니다. 반면 인도네시아는 기민한 공수 전환을 보였고 수비 시 선수들의 간격을 촘촘하게 유지하며 끈끈한 축구를 보여줬습니다. 대표팀은 전반에만 두 골을 내줬습니다. 슈팅 수에서 일 육, 유효 슈팅 수에서도 영 대 삼으로 열세를 보였습니다. 한국은 전반 십오 분 만에 라파엘 스트라위크가 페널티아크 왼쪽에서 때린 중거리 슛에 선제골을 내줬으나 전반 사십오 분 상대 자책골로 동점골을 넣는 행운을 누렸습니다. 하지만 불과 삼 분 뒤 스트라위크에게 수비진 실책에서 비롯된 어이없는 추가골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후반 들어 공세의 수위를 높이던 한국은 교체로 들어간 이영준이 후반 이십일 분 퇴장당하는 최악의 상황과 마주했습니다. 이영준이 인도네시아 페널티 지역 모서리에서 경합 도중 저스틴 허브너의 정강이를 발로 밟았고 당초 옐로카드를 준 주심은 이 분가량 브이에이아르 끝에 판정을 번복하고 이영준의 퇴장을 지시했습니다. 이후 정상빈 선수의 극적인 동점골로 연장전에 돌입했지만 후반 추가 시간에 황선홍 감독도 항의하다 퇴장당하며 힘든 싸움을 이어갔습니다. 결국 승부차기에서 한국의 열두 번째 키커 이강인 선수의 슈팅이 인도네시아 골키퍼에 막히며 한국은 인도네시아와의 역사적인 첫 패배를 맛보게 되었습니다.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는 이 승리로 육십팔 년 만에 올림픽 본선 진출의 꿈을 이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싸커투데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